울산하면 떠오르는 음식들이 몇 가지 있죠. 고래고기, 언양불고기, 장생포고래빵 등 다양한 먹거리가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간절곶 해빵이 제일 먼저 떠올라요. 제가 살고 있는 부산과 가깝기도 하고 바다뷰 카페나 공원 같은 시설물들을 이용하기 좋아서 자주 방문하는데 갈 때마다 사오는 빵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맛있는 디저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간절곶 해빵이란 어떤 빵인가요? 간절곶 해빵은 이름 그대로 해 모양을 한 카스테라입니다. 동그란 윗부분은 부드러운 카스테라이고 밑면은 소보로 느낌의 쿠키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엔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어서 달달하면서도 담백한 맛이랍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라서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아요. 어디서 살 수 있나요? 저는 주로 온라인 주문을 하는데요. 네이버 스토어팜에서도 판매 중이니 참고하세요. 오프라인 매장은 본점인 간절곶점과 이 호점인 진하해수욕장점 두 곳이 있으니 가까운 곳으로 방문하셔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가격은 얼마인가요? 열 개 일 박스 구성으로 십삼 원입니다. 택배비는 별도고요. 개당 천삼백 원꼴이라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크기가 크고 맛있어서 돈이 아깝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오히려 가성비 좋은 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울산의 명물이자 대표 간식인 간절곶 해빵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가 진정되고 나면 가족끼리 나들이 겸 간절곶 놀러가셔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